자, 24번을 봅시다. 자, 24번은 제목 문제겠죠. 24번은 제목 문제인데, 자, 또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봅시다. 자, 일단 뭐 뒷배경 없이 그냥 무조건 봐봐. We tend to break our time into unit. 우리는 시간을 어쩐다? 쪼개. 이 쪼개는 경향이 있어. 어떠어떠한 단위로 쪼개버려. 뭔 단위? 주 단위로 쪼개버려, 월 단위로 쪼개버려, 또 계절과 같은 이 단위로 어째 쪼개버린다. 이? In a series of study, 일련의 연구에서. 어떤 연구야? 농부들과, 인도의 농부들과 또 북미에 있는 어떤 학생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해봤더니 사람들 어쩐다? 주, 월, 계절 이렇게 단위로 어째 쪼개버리더라 그 말이야. 그런데 거기에서 심리학자들은 발견했다 그 말이야. that 이하를. 만약에 마감일, 데드라인이지. 마감일이 on the other side of a break. On the other side of break. 브레이크에 on the other side에 있다면 such as in the new year, 새해와 같이, 새해, 이 내년과 같이 we are more likely to see it as remote. See A as B지. It, it이 뭐냐?
마감.
그 데드라인이지. 데드라인을 remote로 여겨버린다 그 말이야. Remote 빈칸 나올 수 있잖아. 멀리 떨어져 있어라 있다고 생각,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예? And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어째? Be less ready to jump into action. 뭐야? 행동으로 점프할 준비를 덜한다. 이 말이 뭔 말이에요? 여기 좀 뭐야, 함축 나올 수도 있겠지. 자, 예를 들어 뭔 말이냐? 여러분들 이번 주 또 이번 달 또 이거 이? 이렇게 생각해버려. 그냥 새해로 생각합시다. 지금 예를 든다면 오늘 몇 요일이야? 화요일이야. 이? 화요일인데 금요일까지 뭔가 숙제를 해야 돼. 예를 들어 그러면 아, 이번 주까지 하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어?
수, 목, 금. 3일밖에 안 남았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관점이 다르다는 이야기야. 내가 이해가냐? 그러니까 아까 지금 새해란 말은 지금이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내가 나중에 했지만 11월 달이야. 11월 달이면 새해가 언제 있어? 2달 후에 새해야. 그러면 그럼 12월 달까지 12월 말까지 뭔가 일 처리를 해야 돼. 이? 아니 1월 달까지 이렇게 갑시다. 1월 달까지 뭔가 일 처리를 해야 돼. 그런데 어째 내년까지야. 이래버리면 상당히 멀게 느껴져 버린다는 이야기야. 근데 차라리 어떻게 하라고? 올 겨울 안에 끝내야 돼. 이? 기말고사가 어째? 다음 주에 있는 게 아니라, 5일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다음 주야. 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 브레이크. 뭔가를 어쩐다. 끊어놓고 다음이라고 생각해버리면 어쩐다. 먼 느낌을 받아버린다는 이야기야. 지금 그 말이야. 이? 그러니까 하나로 생각을 해라는 이야기야. 하나로. 이? 자, 계속 봐보자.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지. less ready to jump into란 말은 행동으로 옮길 준비가 어쩐다. 덜하다 그 말이야. 당장 어째야 돼? 해야 되는데 11월 다음 주잖아. 이? 다음 달이야, 다음 달. 이게 예를 들어 오늘이 예를 들어 28일이야. 이? 그런데 다음 달 3일까지 해결해야 돼. 그러면 5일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다음 달 초야. 훨씬 어감이 달라져 버린다는 이야기야. 이? 그 말이야. 그래서 거기서 on the other side of break는 뭐예요? 반대편에 있는 경우란 건 뭐예요? 현재 갖고 있는 브레이크 넘어, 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범위 안에를 넘었다 이 말이야. 이게 반대편이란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범위 이번이 아니라 다음 주, 이? 다음 달, 내년 이렇게 생각한다 이 말이야. 이? 이렇게. 아니 뭐죠? 자, what you need to do in that situation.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또 다른 방식을 생각하는 또 다른 방식을 찾는 거야. 그 시간의 time period에 대한 시간 틀에 대한, 이? 그러니까 시간을 on the other side 반대편이 아닌 어째 생각의 틀을 같은 틀 안에 있는 같은 방식으로, 이? 다르게 이게 언어적 얘기야. 이? 좀 많이 헷갈리지 마. 그 시간 틀 안에 대해서 생각하는 다른 방식을 어째 찾아야 한다 그 말이야.
이게 바라보는 관점이 약간 다르다 했잖아. 다음 주야? 어? 3일밖에 안 남았네. 이렇게 바라보는 이 관점을 갖는 게 훨씬 더 어쩐다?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는 이야기지. 이 부분 좀 이따 별표나 일단 문법 이야기 좀 할게요. 이 부분 이거 무조건 이건 외워두십시오. 예를 들어 만약 it's November, 11월이고 데드라인이 어쩐다? 1월이야. 아까 이 그렇지? 11월이고 데드라인이 1월이라면 it's better, 더 낫다. 뭐 하는 거지? To tell yourself, 네 자신에게 말하는 게 나아. 어떻게 말해? You have to get it done. You get it done도 알아나? 이때 get은 5형식으로 쓰였겠지. Get 목적어 pp지. Get 목적어 pp. 이때는 이 get이 5형식일 때는 뭐 사역동사의 개념으로 쓰이지. 뭐 하게 하다. 예? 자, 근데 it이 일을 끝내야 한다라고. 이번 겨울에 뭐가 아니라 내년보다는. 그지? 이 1월이 뭐야? 11월이니까 1월이 뭐야? 이번 겨울이다 이야기야. 이렇게 생각해야지. 아, 내년 해결, 내년까지 할게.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이야기지. 예? 그래서 the best approach, 가장 좋은 접근법은 view A as B. 마감일을 challenge로 봐라는 이야기야. Challenge가 여러분들 여기서 반드시 알아라. 무조건 challenge가 도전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어려움, 이? 어려움 또는 역경 또는 난제 뭐 이런 뜻이야. 이? 알겠지? 그러면 자, you have to meet, 이때 meet는 충족시켜야 하다 그 말이지. 충족시키는 거. Within a period that's imminent. 자, 이게 뭐야? 이 단어가 또 뭘로 나올 수 있어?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지. 응? Imminent, 이 뭐야? 절박한, 긴급한, 아주 임박했다. 이? 아주 기간 내에 임박했다. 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거기에 충족시킬 수 있는 어떤 난제라고 데드라인을 어째 여기는 것이 최고의 접근법이다. 그 말이야. 다시 최고의 접근법이 뭐라고? 아, 기간이 지금 어쨌다? 임박했다. 그래서 그 임박한 기간 내에 뭔가를 충족시켜야 하는 어떤 난제, 도전, 이렇게 데드라인을 여기는 것이 가장 좋은 접근법이다. 뭐하게 생각해라? 아, 급해. 다 왔잖아. 이런 식으로. 이? 자, 대래 그런 식으로 스트레스가 어쩐다? more manageable. 이 스트레스는 더 관리가 될 수 있고, 이?
You have a better chance. 시작할 가능성이 어째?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이 말이야. 그래서 또 적절한 시기, 좋은 시기에 뭐 할 수 있어? 마무리할 수도 있다 그 말이야. 예? 그러니까 뭔가 어쩐다 임박했다라는 이 마음가짐으로 해야지 적절한 시기에 어쩐다 잘 처리할 수 있다 이 말이겠지. 응? 그게 됐습니까?
네.
저기 1번 문장 제일 끝에 we부터 jump into action 여기도 외워놔. 뭐 and as a result는 냅두고 이거는 안 해도 되고 이거는 be likely to 부정사 see A as B, 그지? 그 다음에 and 병렬 구조 C, B 병렬 구조하고 있지. 그 다음에 ready to jump into 뭔 뜻이죠? 실행에 옮기다 그 말이겠죠. 이거는 하나 이 부분은 암기해 두세요. 그 2번 문장도 암기해 두세요. 예? 여기 지금 2번 문장에 what절이 있죠? 예.
네.
What절이 있는데 이 what절은 지금 뭐가 되냐면은 명사절이야. What절은 명사절이고 되게 all that이나 또는 the best thing that 그럼 이 that은 뭐가 되겠어? 관계대명사가 되겠지, 주로. 예? 관계대명사 표현이 되겠지. 관계대명사 표현이 되고 뒤에 뭐가 나와? be동사가 나와. Be동사. Be동사가 나와. 그럴 때 be동사가 나와. 이럴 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와. 그럼 이때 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은 되게 뭐가 돼? 보어 역할이잖아. 이 명사적 용법이야. 근데 여기서 to가 어떻게 됐어? 없잖아, 지금. To가 생략돼 버렸잖아. 그래서 이 문장 어째 암기해 두라는 이야기야. 8번 문장, 2번 문장. What you need to do in the situation is to find. 원래 to가 있어야 돼. 근데 이 to를 어찌 했다고? 생략했다는 이야기야. 이? 잘 들어. 이것들이 되게 주어로 쓰였을 때, 예? 이것들이 주어로 쓰였을 때 be동사 뒤에 있는 이 to 부정사는 to 부정사 써도 돼. 써도 된다. 근데 이 to를 어쩔 수도 있어? 생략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예? 그래서 거기서 find 앞에 to가 어째 생략됐구나라는 걸 알아두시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여기서는 서술형 문제로 2번 문장도 어째 암기하시라 그 말이야. 그 다음에 아까 3번 문장에 뭐라 했어? Have to get it done. 이 get it done 이 표현 알아도 get it done. PP지, PP.
그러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은 starting and finishing.
네.
이것도 뭐 병렬 구조가 되겠죠. Start and finish 병렬 구조. 그럼 결국에 이거는 마감일을 최대한 어쨌다? 임박했다라고 자신이 느끼게끔 해야만이 일 처리를 그만큼 일을 잘 관리하고 마무리도 어쩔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겠죠. 그 내용 이해됐어요?
네.
됐죠?
네.